김법TV의 김경은 변호사 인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아무래도 방송 시청하는 시청자분들 그리고 많은 국민분들께서 궁금해하는 사건에 대해서 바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PC방 사업을 같이 하자면서 20대 남성들을 합숙시킨 뒤에 노예처럼 부려온 업주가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네, 이제 피해자들이 처음 업주와 어떻게 만나게 된 건지 아마 기사나 방송을 통해서 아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변호사님께서 가장 정확하게 아실 것 같거든요.
네, 처음에 그 알바 사이트나 이런 곳에서 이게 아르바이트인 줄 알고 처음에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또한 지인 소개로 아르바이트인 줄 알고 지원을 했다가 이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 사건을 제일 처음 접했을 때 저뿐만 아니라 시청자나 국민분들께서 혈기왕성한 청년들이잖아요. 그 6명이 어떻게 한 명을 못 해보냐, 뭔가 있는 게 아니냐, 소위 말해서 이런 말들을 하는데 이렇게 폭행과 감금이 계속되면 그 혈기왕성한 청년 6명이 뭐 시도를 해봤을 법한데 왜 어떤 시도도 하지 않았던 걸까요?
이게 되게 안타까운데 전형적인 가스라이팅 사건으로 보여집니다. 즉, 이곳에 한 곳에서 이게 일했었던 것이 아니고요. 13곳을 이제 업주가 운영을 했고 대부분 거기서 한 명씩 이제 근무를 하게 되고 그때 창고라든지 그다음에 숙소가 있는데 숙소에서 주로 1대1로 맡았던 상황입니다. 또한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게 만들었고 이게 적게는 2년, 많게는 4년, 5년까지 이렇게 이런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이 가스라이팅 상태에서는 이곳을 빠져나갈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쟁점이 됐던 사건입니다.
계약서에 관련된 말들도 나오던데 이 계약서는 어떤 계약서인가요?
이게 전형적인 그 불공정 계약서인데요. 왜 6명이 한 명을 못 해보냐, 이것도 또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이게 이 당시에 불공정 계약서를 쓰게 만들었고 이 계약서 때문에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네.
이 계약서의 내용은 이런 겁니다. 즉 PC방 만들려면 이제 5억 원 정도가 든다. 근데 너가 일을 잘 하니까 이제 앞으로 너도 지분사장이 한번 돼보면 어떻겠니? 이렇게 하고, 그래서 40% 지분을 주겠다. 그런데 너가 돈이 없으니까 내가 2억 4천만 원 빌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빌려준 금액을 가지고 대신 너가 근로시간을 책정해서 임금을 생활비나 그다음에 이자 등으로 상계하겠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실제로 돈은 빌렸고 투자는 그 빌린 돈으로 투자는 한 건 되는데 실제로는 월급은 제대로 못 받고 일만 해야 되는 일종의 노예 계약서가 된 것이죠.
네, 그래도 뭐 지각이나 뭐 무단 이탈을 할 때 2천만 원이라는 조항이 계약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청년들이 그 계약서를 쓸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나 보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계약서를 쓰기 전의 상황이 되게 중요한데요.
네.
이게 법률적인 쟁점이 될 수가 있는데 상당히 많이 맞고 나서 쓰거나 아니면 이렇게 계약서를 쓸 즈음에 상당히 많이 맞는 상황이 있거나 이런 상황들이었고, 계약서를 쓰지 않으면 가만히 두지 않겠다, 가족들 협박하기도 하고 이랬기 때문에 이 계약서를 쓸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네, 계약서가 사실 상호간에 협의돼서 쓴 계약서가 아니잖아요. 폭행이나 뭐 강압에 의해 쓴 계약서인데 이 계약서가 법적 효력이 있을까요?
저희 민법에서는 이제 불공정 계약이라고 부릅니다.
네.
그리고 이런 이제 민법 103조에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요. 사회적으로 이런 불공정 계약서들은 법률적 효력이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사장이다, 동업자다 이런 식으로 회유를 하기도 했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기도 하는데 근로자는 아니라는 식으로 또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업주가 좀 구속이 됐는데 우리 그동안 못 받았던 임금 있잖아요. 뭐 지분 사장이다, 동업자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렇게 못 받은 월급들, 돈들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이제 이거를 여러 가지로 진행했는데, 하나는 이제 폭행, 감금, 감금치상 이런 폭행이라든지 상해라든지 특수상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소를 진행을 했고요.
네.
또 하나는 근로 임금을 못 받은 부분에 대해서 진행을 했는데 다행히 고용노동부에서 이걸 받아들여줬습니다. 그래서 근로자로 인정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업주가 구속되기 때문에 돈을 못 받아서 체당금 제도라 해서 국가에서 먼저 일부 정도를 지원을 해주고 나중에 국가가 이제 업주에게 구상권을 청구합니다. 이 제도를 통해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또 민사소송을 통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것들이 걸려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사실 몸과 신체에 씻을 수 없는 고통을 준 건데 산업재해도 해당이 될까요?
이제 산업재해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산업재해라는 거는 상당 근로자성이 또 인정이 돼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 이게 산업을 통해서 이게 산업, 그 근로관계에서 실제로 일어난 재해인가가 중요한 쟁점이었는데요.
네.
이 부분들에 대해서 진단서를 제출했고, 또한 이거에 대해서 법리적인 주장을 해서 다행히 지금 이제 산업재해로 상당 부분 인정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추후에 아마 산재로 인정이 되면 이 부분이 상당히 보상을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화순 PC방 문제 역시 우리 광주 전남 시민사회단체 20여 곳이 나서지 않았다면 여기까지 과연 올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역시 변호사님께서 옆에서 도와주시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의 계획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 사회초년생들이 너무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돈은 빨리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근로 관련된 법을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당한 계약서를 쓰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계약서를 안 쓰기도 하고, 심지어는 노예 계약서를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거에 대한 정확한 실태조사가 필요해서 청년 유니온을 통해서 실태조사를 했고요.
네.
고용노동부에다가도 이런 부분에서 전체적인 전반적인 전수조사가 필요하다는 것을 주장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피해자, 그 청년들이 실제로 어떤 근로관계를 맺을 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전문 고용노동부라든지 노동청 또는 광주지방변호사회라든지 그래서 무료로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너무 안타깝고 궁금하다면 저에게도 상담해 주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특별히 제가 어떤 상담료를 받지는 저는 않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좀 이런 문제가 있을 경우에 특히 근로계약서를 쓰기 전에는 반드시 상담을 받고 법률적으로 문제가 없는 계약서를 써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사회초년생분들 그리고 우리 사회에 나와서 처음 일을 시작하려는 분들 이제 혼자서 무섭다고 혹은 잘 모른다고 끙끙 혼자서 앓고 있지 마시고 저희 변호사님께서 도와주실 수도 있으니까요.
네, 예,
만약에 뭐 온라인을 통해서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저희 인이사무소로 <laughs> 연락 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자, 사실 웃을 수만은 없는 방송이고요. 이 피해자들의 일상 회복 빨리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더 이상 사회 초년생들 일하면서도 힘든데 그 서러움으로 두 번 울리는 일이 없길 바라겠습니다.
예, 음,
자, 재발하지 않도록 사회적 안전망도 빨리 해결돼야겠죠?
예, 맞습니다.
네, 오늘 김경은 변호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 이 사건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사회 초년생들을 위한 격려와 응원도 아끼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